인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투가 가는 곳에 맛집이 있다. 대놓고 PPL. 아, 오늘은 대한민국 성인들의 소울푸드죠.
네.
예.
예, 순댓국 한번 맛보러 갔습니다. 저희가 인투TV 대놓고 피피엘이 순댓국 특집을 여러 편 한 적이 있는데 간만에 좀 순댓국집을
네.
예.
가봤습니다. 어떤 곳인가요?
그 주안동에 있는데요.
예.
저는 이제 처음 가봤는데 웨이팅은 굉장히 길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예.
오.
줄 서서 먹는 국밥집.
예. 그러니까 순댓국을 줄 서서 먹기 쉽지 않잖아요.
예.
그러니까 점심시간인데 그 아까운 점심시간을 쪼개서도 줄을 서는 집입니다.
바로 맛집 인증이네요.
예.
예. 같이 드셔보신 건가요? 현무 기자.
네, 저도 같이 갔습니다.
아, 그럼 긴 말 하지 않고, 예, 순댓국 맛을 봐야 알 수 있겠죠? 떠나보겠습니다.
예.
고을 순댓국 나와주세요. 주안동에, 예, 어, 매장은, 매장이 꽤 큰데요?
네, 저희 지금 줄 섰다고 들어가는 거, 지금 지금 뒤에 뒤에 줄 서 있죠. 네. 근데 줄 섭니다.
큽니다.
뒤에 주차장도 굉장히 넓고요.
예.
네, 웨이팅이 엄청
네, 거의 진짜
이야.
저희 저희가 그날 금요일 낮이었는데
빠글빠글합니다. 네.
예.
웨이팅이 저는 이제 깍두기가 이제 달면 싫거든요.
예.
달지 않습니다.
아, 좋네요.
예.
아, 저 역시 빠질 수가 없죠.
아, 이게 좀 약간 그 어떤 그 촬영하게 되면 컨셉 같은 거죠.
예. 그렇죠.
예.
정말 뭐 컨셉이신지 아니면 뭐 의존증 있으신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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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예.
어, 그 컨셉. 왜냐면 그, 그 티피피엘에 이 술이 빠지면 아쉽다라는 그 의견들이 많아요.
예.
어디 누가요?
아, 네.
네.
<laughs> 본인이요, 본인, 본인.
본인의, 본인
예, 예,
아니 아니
의견인 것 같은데,
예.
아니 아니 주변에서
네.
셀프, 셀프. 예.
주변에서 그런 얘기 그런 의견들이
셀프 의견.
예.
많아요.
순댓국 만 원.
네.
예, 이제 순댓국이 만 원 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그니까요.
근데 어쨌든 뭐 만 원이면은 요새 다 저 정도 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오, 근데
근데 저는
그러니까 고, 그 약간 돼지국밥 느낌이야.
예, 돼지국밥 느낌이네요.
예.
아.
순대가 그게 많지는 않아요.
예.
그러니까 순대도 이제 당면
당면 순대라고 하잖아요.
예, 예, 예.
순대인데 당면 순대도 순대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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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요. 예, 예,
근데 이제 돼지국밥 느낌이 강하다.
예. 예. 아, 소금에다가 다대기까지 넣어요?
아예, 아예 간이 안 돼서 나와요.
아, 그래요?
예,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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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이 안 돼서 나오기 때문에.
아, 예. 아주 건강 챙기셔야 될 때라. 예.
아니 아니요. 소금 소금 조금 넣고.
원래 새우젓을 넣어야
예.
아, 왜냐면 저는 이제
되는데, 네.
맞아요.
새우젓을 저는 새우젓을 못 넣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예,
아, 또 갑각류가 이, 이게 좀 이렇게,
네.
이슈가 있기 때문에 딱 저, 저 정도 하면 딱 간이 맞습니다.
예. 아, 근데 어우, 색깔 너무 먹음직스럽게 잘 됐네요.
어, 맛있어요.
예. <laughs> 어, 상당히 어필을 많이 하시네요.
네.
맛있다고.
아니 저도 이제 저는 해장 이슈가 있어서.
예.
예. 아니 원래 저렇게 이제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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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죠. 새우젓 많이 넣어줘야 돼요. 예.
고추까지.
아, 고추 많이 넣어줘야 돼요.
네, 저는 고추 저렇게 넣는 것보다
아, 대파. 대파 파도 있죠. 예.
예, 저는 이제 고추 저렇게 넣는 것보다 이제 저는 그 고기랑 그 고추 싸서 먹는 게 더 낫더라고요.
예. 예. 근데 순댓국은 진짜 각자 그 사람들의 고유의 그 레시피들이 다 있어요.
그렇죠.
제조법이.
어, 제조법이 있죠.
그래서 그게 또 더욱더 찾게 만들어요.
그래서 소울푸드죠. 예.
예.
저 고, 고추 저렇게 해가지고.
예. 근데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약간 그 돼지국밥과 그 중간계에
네.
예.
있는, 예, 그런 개념이라는 게.
예. 왜 입만 찍으시는 거예요?
입만이.
<laughs> 예.
예, 예, 예. 그 저는 또 저렇게 안 먹거든요.
예.
왜냐면은 이제 저는 밥을 말면 이제 국물이 탁해지잖아요.
그런 경우가 있죠.
예, 그래서 저는, 저는 이제 건더기를 다 먹고 이제 최대한 그 맑은 국물과 함께 이제 건더기를 먹은 다음에 밥을 마는데, 저것도 이제 약간 그 나름의 레시, 레시피 같은 거죠.
오래 두면. 예. 예. 아. 어, 저렇게 얇은 고기가 썰어서 들어가는 거 처음 봐요, 저는.
그 돼지국밥이에요.
예, 순댓국집에서. 깍두기의 맛은 뭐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순댓국집이라면 갖춰야 할 덕목이잖아요?
아, 덕목인데 저는 저 집 깍두기가 진짜 좋았던, 안 단다니까, 안 달아요, 안 달아요.
예. 예.
안 달, 닮으는, 닮으는 그게 좀 거기서부터 좀 기분이 상하는데, 그 무의 특유의 달큰함이 있지 설탕은 안 넣은 것 같아요.
달지 않고 시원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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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좋네요.
네.
아, 또 이렇게 술 드시면서 약간 신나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신나는 게 아니고 이게 그 말씀드렸잖아요.
예.
컨셉이에요. 그러니까 저게 순댓국 옆에 술 빠지면 약간 아쉬운.
네. 어, 근데 저렇게 색깔이 저렇게 이제 붉어지니까 내장탕 느낌도 나네요.
네, 유난히 빨개 빨개.
예.
아니, 전 차라리 저 빨간 게 낫더라고요. 그냥, 그냥 맑은 거보다는 빨간 게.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사람들 호불호가 다 있는 거라.
예.
예. 저도 적당히 다대기를 반드시 넣는 편입니다.
음.
예. 아, 배고파지네요.
아, 지금 저희가 이제 찍는 시간이 이제 곧 점심시간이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오늘 점심은 순댓국입니다.
예.
아, 딱 한 잔 남았길래.
아, 좀, 좀 남기면 벌이, 벌 받아야죠.
예. 그쵸. 예.
예.
에, 포장, 어, 저희 그 같이 가신 국장님이 포장하셨어요.
아, 진짜요?
어.
예, 맛있다고 포장하셨습니다.
어, 네. 어우, 완뚝하셨네요.
아, 그렇죠.
예, 깔끔하게.
예, 예.
아, 네, 이렇게 해서 간만에, 어, 인투에서 소개시켜드립니다. 어, 순댓국집, 주안동에 있는 고을 순댓국이었죠? 예, 어떠셨습니까?
예. 아, 좀 이게 웨이팅만 없으면 참 좋겠다.
아, 예.
예, 예. 주차장도 굉장히 넓고 그러니까 편하게 이제 갈 수 있는 곳인데 내 소중한 점심시간.
예.
예, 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던.
그만큼 인기 있다는 뜻인 거고, 예, 현동민 기자는 어떠셨어요?
예, 예.
어, 저도 나쁘지 않은, 그래도 고기가 많아서 좋았긴 했는데 또 약간 그래도 돼지국밥까지는 아닌, 약간 뭔가 약간 중간에 있긴 한데 그래도.
예. 아, 이게 그 전통의 그 우리가 기대하는 순댓국을 생각하면은
그 약간
예.
조금 다를 수 있다.
내장, 내장도 좀 들어가고 약간 아예 한 시부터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예, 예, 예. 예. 아.
근데 그때도 웨이팅이 있었다.
야, 그래요?
예, 예,
평일인데 어쨌든. 아, 얼마나 대단한 곳인지 저도 한번 나중에 꼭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순댓국 저도 많이 좋아하는데, 네, 한번 맛보겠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